브레멘 음악대 글 그림 형제, 그림 헤라르도 바로, 옮김 김영주. 옛날에 방앗간 주인이 당나귀와 살고 있었어요. 당나귀는 오랫동안 곡식 자루를 실어 날랐어요. 하지만 힘이 점점 빠져 일을 할 수 없게 되었지요. 아휴, 당나귀가 너무 늙어서 이제 더 이상 쓸모가 없어. 그러면 내다 파는 게 낫지 않을까요? 당나귀는 방앗간 주인과 아내가 하는 말을 창문 틈으로 엿들었어요. 지금 당장 이곳을 떠나는 게 낫겠지? 그런데 어디로 가지? 그때 나그네 새 한 마리가 날아가다가 당나귀를 보고 내려앉았어요. 브레멘으로 가는 게 어때? 거기 가면 음악가들이 많다고 하던데 혹시 알아? 너도 그렇게 될지. 당나귀는 브레멘으로 가서 음악대에 들어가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래, 음악가로 새 출발하는 거야. 당나귀는 힘차게 길을 나섰어요. 얼마쯤 가자 길에 누워있는 사냥개 한 마리를 만났어요. 사냥개는 먼 길을 달려 지친 듯 숨을 헐떡이고 있었어요. 왜 그렇게 힘들어하는데? 당나귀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었어요. 우리 주인이 내가 너무 늙어서 쓸모가 없대. 나를 내다 판다는 얘기를 듣고 도망쳤는데 이제 어디로 가야 할지 잘 모르겠어. 그럼 나랑 같이 브레멘에 가자. 음악가가 되는 게 어때? 나도 그럴 생각이거든. 나는 큰 북을 칠 테니 너는 류트를 연주해. 그래, 그러자. 어차피 갈 데도 없는데 잘 됐다. 당나귀와 개는 나란히 길을 걸었어요. 얼마쯤 가자 길에 앉아있는 고양이를 만났어요. 고양이는 털이 온통 헝클어지고 얼굴을 잔뜩 찌푸리고 있었어요. 내 얼굴이 왜 그래? 주인이 내가 너무 늙어서 도움이 안 된대. 쥐 잡는 것도 힘들거든. 그랬더니 나를 내다 팔겠대. 그러면 우리와 함께 가자. 당나귀가 말했어요. 어디로? 브레멘에 가면 플루트를 부는 음악가가 될 수 있을 거야. 우리도 그럴 생각이거든. 좋아, 같이 가자. 고양이도 따라 나섰어요. 당나귀와 개와 고양이는 브레멘을 향해 타박타박 걷고 또 걸었어요. 잘 여문 밀밭을 지날 때였어요. 여기저기 깃털 빠진 수탉이 휘청휘청 걷고 있었어요. 당나귀가 깜짝 놀라서 물었어요. 무슨 일이야? 농장에서 도망쳤어. 이제 늙어서 새벽에 꼬끼우 우는 것도 깜빡깜빡 하거든. 그랬더니 주인이 내 목을 콱 비틀어 버리겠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우리랑 함께 브레멘에 가자. 캐스터네츠를 배워서 음악가로 사는 거야.
당나귀와 개와 고양이와 수탉은 친구가 되어 함께 브레멘에 가기로 했어요. 어느새 해가 뉘어뉘어 지고 있었어요. 넷은 숲에서 하룻밤을 보내기로 했어요. 당나귀와 개는 나무 아래 벌러덩 드러누웠어요. 고양이는 나뭇가지로 휙 올라가 살포시 몸을 뉘었어요. 수탉은 나무 꼭대기까지 푸드덕 날아올랐어요. 히힝, 잘 자. 멍멍, 잘 자. 야옹, 잘 자. 꼬끼요, 잘 자. 수탉은 자기 전에 사방을 휘휘 둘러보았어요. 그런데 저 멀리 작은 불빛이 깜빡거렸어요. 잠깐, 저기 집이 있나 봐. 저기에 가면 더 편안하게 잘 수 있을 거야. 당나귀와 개와 고양이와 수탉은 불빛을 따라 타박타박 걸어갔어요. 불빛이 점점 밝아지더니 집이 한 채 보였어요. 안에 누가 있는지 살펴보자. 키가 가장 큰 당나귀가 창문으로 슬며시 다가가 집안을 힐끔 쳐다봤어요. 우와! 식탁에 맛있는 음식이 잔뜩 있어. 당나귀가 군침을 흘리며 말했어요. 그럼 우리도 먹을 수 있는 거야? 개와 고양이와 수탉이 눈을 번뜩이며 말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 도둑들이 앉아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 그럼 어떡하지? 그래도 저 맛있는 음식은 꼭 먹어야겠어. 동물들은 도둑들을 쫓아낼 방법을 의논했어요. 드디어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당나귀는 앞발을 창문에 턱 걸쳤어요. 개는 당나귀의 등에 훌쩍 올라탔어요. 고양이는 개의 목덜미에 폴짝 올라갔어요. 마지막으로 수탉이 고양이의 머리를 꾹 밟고 서서 고개를 번쩍 치켜들었어요. 지금이야! 닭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넷은 정말 온 힘을 다했어요. 당나귀는 히히히힝, 개는 멍멍, 고양이는 야옹야옹, 수탉은 꼬끼요 꼬끼요 울어댔어요. 그리고 와장창 유리를 깨면서 한꺼번에 뛰어들어갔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느닷없는 요란한 소리에 놀라 도둑들이 이리저리 펄쩍 뛰었어요. 귀신이야! 귀신이 쳐들어왔다! 도둑들은 겁에 질려 꽁지가 빠져라 허겁지겁 숲속으로 도망쳤어요. 당나귀와 개와 고양이와 수탉은 크게 깔깔거리며 웃었어요. 그리고 식탁에 빙 둘러 앉았어요. 아작아작 아삭아삭 냠냠. 한동안 음식을 씹는 소리만 들렸어요. 마치 한 달 동안 음식 구경을 못한 듯 허겁지겁 먹어댔지요. 졸려. 배불리 먹고 나자 졸음이 슬슬 몰려왔어요. 넷은 각자 가장 편한 자리를 잡고 잘 준비를 했어요. 당나귀는 볏짚이 차곡차곡 쌓인 마당에 누웠어요. 개는 문 뒤에 있는 보들보들한 양탄자 위에 자리를 잡고 누웠어요. 고양이는 활활 타는 따뜻한 난로 옆에 길게 누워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수탉은 기다랗고 멋진 옷걸이 위에서 꾸벅꾸벅 졸았어요. 잘 자.
도둑들은 아직 숲에 있었어요. 눈을 부릅뜨고 집을 지켜보았죠. 어느새 집에 불이 꺼지고 잠잠해졌어요. 두목이 조용조용 말했어요. 그렇게까지 놀랄 필요는 없었는데 말이야. 두목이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둘러보았어요. 야, 가서 집 좀 살펴보고 와. 부하는 살금살금 집 뒤로 갔어요. 그리고 창문을 통해 슬그머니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집 안은 아주 깜깜했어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부하는 불을 켜려고 난로 옆에서 번쩍거리는 숯에 성냥을 가져다 댔어요. 아직 불씨가 안 꺼졌나 보군. 그때였어요. 부하는 고양이 울음소리에 화들짝 놀랐어요. 그래요. 번쩍이는 고양이의 눈을 스스로 잘못 보았지요. 고양이는 부하의 얼굴로 달려들어 칵 침을 뱉으며 할퀴어버렸어요. 으악! 부하는 소스라치게 놀라 문으로 달려갔어요. 그러자 문 뒤에 있던 개가 개의 부하의 다리를 덥석 물었어요. 으악! 부하는 헐레벌떡 마당으로 뛰어나갔지요. 이번에는 당나귀와 딱 마주쳤어요. 당나귀는 뒷발을 들어 부하의 엉덩이를 있는 힘껏 뻥 걷어찼어요. 아니, 이게 웬 난리야? 잠자고 있던 수탉이 깨어나 꼬기요 하며 목청껏 울었어요. 부하는 구르고 기어서 겨우 마당을 빠져나왔어요. 숨을 헐떡거리며 숲으로 돌아왔지요. 날이 밝기 전에 어서 도망쳐야 해요. 도둑들은 허둥지둥 숲을 떠났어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두목이 부하에게 물었어요. 글쎄, 끔찍한 마녀가 내 얼굴을 확 그었어요. 문 앞에는 칼을 든 남자가 서 있다가 제 다리를 칼로 푹 찔렀고요. 마당에서는 시커먼 괴물이 나타나 몽둥이로 제 엉덩이를 두들겨 팼어요. 또 지붕 위에서는 저 악당을 잡아오너라 쩌렁쩌렁 외치는 소리가 들렸어요. 한바탕 소란이 지나간 뒤 당나귀와 개와 고양이와 수탉이 집안에 옹기종기 모여 앉았어요. 조금만 더 가면 브레멘이야. 주인이 돌아오면 깜짝 놀랄 거야. 집안이 너무 엉망진창이잖아. 아, 우리가 어질렀다고 생각하겠지? 아, 그러면 음악가가 될 수 없을지도 몰라. 넷은 끙끙 고민하다가 외쳤어요. 얼른 쓱쓱 싹싹 쓸고 빡빡 닦고 차근차근 정리하자. 다음날 주인이 돌아왔어요. 이상하다. 집이 왜 이렇게 깨끗하지? 그보다 더 이상한 일도 있었어요. 못 보던 당나귀와 개와 고양이와 수탉이 있었지요. 넷은 그동안 있었던 일을 조잘조잘 이야기했어요. 아, 너희 정말